이 소리는 무슨 소리일까요? 샐러리 자르는 소리, 자장면 비비는 소리, 버블티 섞는 소리, 고양이 간식 먹는 소리, 그리고 발포 비타민이 물에 녹는 소리. 일상에서 흔히 듣는 이런 소리들을 반복해서 들려주는 에이에스엠알들. 이른바 자율감각 쾌락 반응 영상들이 인터넷 동영상 사이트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요즘이죠. 말캉거리고 쫀득거리고 바스락거리는 이 독특한 소리에 사람들이 열광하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싱어송라이터 홍이삭과 함께하는 오디오 지식 채널 E. 듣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소리와 그 소리에 매료되는 현대인의 심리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천구 년 노르웨이 공영방송이 제작한 조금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일곱 시간 동안 철길을 달리는 열차의 모습을 일체의 편집 없이 그대로 방송한 거죠. 치열한 갈등도 소름 끼치는 반전도 없었습니다. 그저 기차가 달리는 차창 밖 풍경과 덜컹거리는 바퀴 소리만 들릴 뿐 열차가 서면 화면도 정지하는 시기였는데요. 금요일 밤에 방송된 이 프로그램은 놀랍게도 시청률 십오 퍼센트를 기록합니다. 노르웨이 전체 인구 오백만 명 중 약 백이십만 명이 이 지루한 풍경을 지켜본 거죠. 슬로티비의 실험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꼬박 열두 시간 동안 장작이 타는 모습을 보여주는가 하면 무려 육박 칠 일, 그러니까 백삼십사 시간 동안 피오르드 해안을 항해하는 유람선의 모습을 편집 없이 보여줬는데요. 이번에는 노르웨이 인구의 절반이 넘는 삼백이십만 명이 이 프로그램을 시청했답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루한 프로그램인 슬로티비의 성공 요인은 뭘까요? 일상을 떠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잠시 멈춰서서 생각의 고리를 끊어내게 하는 새로운 휴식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최근 국내에서도 슬로우 티비와 비슷한 저자극 컨텐츠들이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죠. 과속 방지턱 위에 비 내리는 소리, 접착 테이프로 먼지 떼어내는 소리, 다림질하는 소리가 주요 컨텐츠인데요. 기승전결도 없고 숨은 의미도 없는 이런 소리들이야말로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가장 무해한 자극으로 각광받고 있다는 겁니다. 노르웨이 국영방송 슬로티비 제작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재미있는 일은 쉽게 일어나지 않고 편집되지도 않는다는 점에서 우리 삶과 닮았습니다. 감동과 자극, 희열만큼 소중한 것이 지금 이 순간 내가 느끼는 사소한 감각입니다. 싱어송라이터 홍이삭이 들려드린 오디오 지식 채널 E. 듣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소리와 그 소리에 매료된 현대인의 심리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